반갑습니다. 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8월 18일 장 마감 이후인데요. 오늘 시장 제법 충격이 좀 있었었죠. 금융시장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보도록 하고요. 과연 하락의 시작일까요? 에이치엘비 얘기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의 아래쪽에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무료방 링크하고 카페가 나옵니다. 보시면 이 카페가 이렇게 이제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나올 거고, 요 카페 안에서의 요 노란색 name card를 클릭하시게 되면 무방 링크가 나옵니다. 클릭을 해보시게 되면 비번 누르라고 나오는데요. 비번은 7890입니다. 현재는 죄송스럽습니다만 인원이 다 차 있어서 바로 들어오실 수는 없는 상황인데요. 하루에도 많은 분들이 왔다 갔다 하시니까 그 상황을 이용하셔야 될 것 같고, 조만간 일단 어떤 방식으로든 이 해결을 좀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도록 할 예정입니다. 예, 일단 요건 요 정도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오늘 시장이 사실 조금 만만치가 않았죠. 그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코스피를 기준으로 놓고 보면요. 제가 어제 여러분들한테 방송을 해드리고 나서 이제 전체적으로 애널리스트들, 우리나라의 이제 증권사 쪽에 애널리스트들이 이번 주 증시 전망에 대해서 얘기해 놓은 그 레인지들을 조금 봤는데, 그분들의 레인지보다 제가 조금 보수적으로 본 것 같더라고요. 보수적으로 봤는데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2370, undershooting이 나와서 2350 정도가 한번 나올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이 자리까지는 지킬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일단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단 오늘 2350까지도 깨고 마감을 했습니다. 이런 된장 같은 경우가 발생을 했는데요. 일단은 오늘 우리 시장 지난 금요일도 마찬가지였고요. 금요일 그리고 오늘 화요일까지 요 이틀간의 하락은 기본적으로 최근 다시 우리나라에서 유행하고 있는 재확산세, 이 재확산세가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지난 2월달, 1월 말이죠. 설 전후한 시점부터 해서 설 연휴 직후부터 우리가 크게 밀리는 흐름이 한번 나왔었는데 요때입니다. 요때인데 요 구간에서는 처음이었기 때문에 뭐지? 와, 이거 뭐 무서운 건가 본데 라고 생각하는 그 상황 속에서 한번 일주일 정도의 조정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이 당시에 아주 강하게 나왔었는데, 그렇게 하고 요 뒤에 움직였던 요 부분은 이제 미국장에서의, 미국에서의 어떤 유행으로 인해서 요런 모습이 나온 거였죠. 나왔던 부분인데 그동안 생각을 해보면 2월 이후에 우리나라 내부적으로만 보면요, 2월 이후 요때 이후로 약 6개월 만에 지금 처음 재확산이 다시 나온 겁니다. 6개월 만에. 그러니까 너무 오랜만에 이 상황이 나왔고요. 그 부분 때문에 전체적으로 또 한번 이 처음 발생했었을 때의 비이성적인 구간이 오늘 나온 걸로 보여집니다. 지난 금요일까지만 해도 그렇지 않아 보였는데 오늘은 오후장 들어와서 거의 이 손절 물량들이 제법 나왔고요. 그렇게 되면서 일단은 전체적으로 우리 시장을 좀 크게 끌어내리는 역할을 좀 했었는데, 이 부분이 오랜만에 진행이 되면서 강하게 진행되고 있다라고 하는 이 부분, 아주 강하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지난 2월보다도 더 강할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 지금 더 나오고 있잖아요. 전파력이 강하다라는 얘기들도 나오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나오다 보니까 좀 더 우리도 민감하게 반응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정부 측에서도 현재 우리가 지금까지 잘 해왔는데 여기서 조금 방심을 더 하게 되면 상황을 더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조금 더 국민들에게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지금 겁을 조금 주는 부분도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제가 판단할 때는 지금 그만큼 위험한 구간으로 갈 수 있느냐 없느냐의 기로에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최대한 정부 입장에서는 이 상황으로 넘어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걸로 넘어가면 일단 감당이 안 되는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걸로 넘어가지 않게 하기 위한 정부 측에서의 최선의 몸부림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조금 과하게 얘기하고 있는 부분도 있어 보이기는 하는데, 이제 그 차원에서 우리가 본다고 하면 제가 뭐 정치적인 얘기를 하고 싶지는 않고요. 사실 우리 국민들 모두가 지금 이 오랜 기간 동안 정말 힘들게 버텨왔는데 소수 몇 분들의 이기주의 때문에 이 국민들 전체가 손해보는 이 상황은 좀 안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고요. 정치적인 의도는 없습니다. 어쨌든 하여튼 여하튼 좌우지간 간에 그런 차원에서 놓고 봤었을 때 오늘 조금 충격이 좀 컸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고요. 아마도 이제 당분간 우리나라도 확진자 추이가 상당히 중요해지겠죠. 거리두기, 사회적 거리두기의 이 단계를 격상시킬 것이냐 말 것이냐가 결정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격상이 된다 그러면 조금 증시에는 부담이 제법 될 수 있습니다. 그때는 충격이 또 한번 나올 수는 있어요. 아직은 근데 날짜가 좀 남았죠. 그걸 판단하기까지는 날짜가 조금 남았고, 현재 시점에서 놓고 보면 만약에 이 상태로 뭐 지금 확진자 수가 조금 증가한 상태인데, 증가한 상태에서 그대로 그냥 어느 정도 유지되는 상황 정도가 된다. 그래서 더 이상 이 격상되는 상황까지는 가지 않는다. 요런 정도의 상황이 된다라고 보면 지금 현재로서는 제가 볼 때는 요 가능성이 가장 높아 보이는데, 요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빠르면 내일 아니면 모레 정도, 늦어도 최대 이번 주겠죠. 요번 주 안에는 요런 식의 캔들이 하나는 나올 거라고 봅니다. 양봉 캔들이 하나, 그러니까 밑에서 시작해서 하락으로 끝날 수도 있고 보합으로 끝날 수도 있고 플러스로 끝날 수도 있는데 일단 양봉 캔들이 하나 나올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이 내일, 빠르면 내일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로 보고 있고요. 그 상황이 되면 1차적으로 한 번은 넘어가는 상황이 될 텐데, 지금 이 부분이 오늘 조금 과도하게 반응했던 부분이 글로벌 시장 전혀 문제 없잖아요. 전혀 문제 없는데 우리만 이렇게 과도하게 반응했던 부분이 첫 번째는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이 확산과 관련된 부분일 것이고요. 과민 반응일 것이고, 또 하나는 그동안 계속해서 주구장창 부르짖었던 조정, 조정, 조정 요거 한 번 빼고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결과론입니다. 결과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없었잖아요. 이 부분에 대한 조정, 이걸로 명분을 만들어내는 거죠. 이번 재확산이라는 걸로 명분을 만들어내는 것일 뿐이다. 그렇게 본다라고 보면 지금 이미 이 자리를 내준 상황이라고 봤을 때 내일 바로 이렇게 회복되는 게 아니라면, 이 위로 올려서 회복시키는 게 아니라면 요 정도까지 살짝 장중에 이탈하는 모습 보이고 아래꼬리 달고 위로 올리면서 여기서 정리를 할 수 있는 2320, 뭐 언더슈팅 나오면 2300, 요런 정도 선에서는 어느 정도 한 번 정도 마무리가 되지 않겠나. 일단 제가 보는 시점은 그렇고, 그러니까 관점은 그렇고요. 추세적으로 이게 지금 이렇게 해서 앞으로 또 내려갈 거야 이렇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현재까지로 봤을 때는요. 지금까지 주식시장이 보시면 이때도 제가 아마 저희 무료방 계시는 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렸고 VIP방 계시는 분들한테도 제가 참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주식시장이 반응하는 건 실제 현실과 조금은 시간적 갭 차이를 두고 움직입니다. 시간적 갭 차이를 두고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놓고 보면 제가 봤을 때는 빠르면 내일 오후 아니면 늦어도 요번 주 금요일 정도 선부터는 어느 정도 일단락은 될 거라고 보여지고, 이렇게 했었을 때 기간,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격 조정 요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기간 조정으로 한 며칠 정도 나오고, 이렇게 되면 요때 나왔던 충격파 정도의 충격 정도가 나오는 거잖아요. 여기서.
그런 정도라고 보면 어느 정도 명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너무 그렇게 크게 걱정하실 정도의 상황은 아니다라고 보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여기서부터 지금 보면 그렇습니다만 중간에서 요렇게 요 자리를 기준으로 이렇게 놓고 보면 요렇게도 지금 있거든요. 요렇게 놓고 보면 전체적으로 내일 모레 요렇게 넘어가면 2320 정도 라인이 저점 라인이 될 수 있고, 내일로 보면 2320은 살짝 더 깨질 수도 있잖아요. 2300, 그러니까 말씀드렸던 2300 요 라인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요런 정도 선에서는 어느 정도 정리가 되지 않을까, 요런 시각에서 보고 있습니다. 그게 아마 오늘 되게 많이 놀라셨을 것 같은데 뭐 그렇게 많이 심각한 상황이라고 아직까지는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렇고요. 코스닥 잠깐 한번 볼까요? 자, 코스닥 오늘 충격이 더 컸죠. 4% 정도까지 밀렸습니다. 뭐 사실 적지 않은, 제가 예상을 해드릴 때 805포인트 정도 말씀을 드렸고 undershooting 나온다면 800포인트 정도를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800을 일단 깼어요. 언더 지점으로 해서 요 자리 정도가 일단 1차적으로 한번 지지가 될 수 있는 라인이었는데 조금 그랬고요. 요 자리도 지금 지지 라인은 일단 있습니다. 이제 780 전후가 될 것 같아요. 그 정도 자리까지는 열려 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요 정도 자리면 어느 정도 정리가 될 거라고, 코스닥의 2300이 깨지는 시점, 한번 살짝 건드는 시점, 그 시점이 한 780 정도 전후가 한번 터치되는 시점, 요 정도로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 정도면 어느 정도 요번 우리 시장이 정리를 한번 할 수 있는 상황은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본다라고 한다면 860부터 시작을 해서 대략적으로 뭐 2% 이상의, 2%가 아니라 대략 2%가 아니라 한 10% 정도의 조정은 지금 나오게 되는 상황이거든요. 10% 조금 더 나오거나 10% 전후 정도의 흐름 정도가 될 수 있겠죠. 뭐 그 정도라면 어느 정도 합당성은 서지 않을까. 최근 상승에 대한 이 부담감에 대한 이 우려는 조금 지울 수 있지 않을까. 일단 그런 시각에서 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제가 볼 때는 뭐 내일 모레 지나면서 또 봐야 되겠습니다만 지금 이제 대응의 구간에 왔기 때문에 그럴 수는 있습니다만 현재 시점에서 봤을 때 그렇게 아주 두려워할 정도의 상황은 아닌 걸로 보여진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에이치엘비 오늘 상황을 보시면요. 이거 연장을 시켜서 보면 이렇게도 볼 수 있겠죠. 이렇게 보면 지금 거의 이 연장선 그 라인을 한번 딱 찍고 한번 이탈했다 올라와서 다시 그 자리를 지금 찍은 거죠.
차트상으로 보면 찍을 자리를 딱 찍어준 건 맞는데 좀 아쉽기는 합니다. 제가 오전에도 말씀을 한번 드렸지만 요 자리 위에서 놀아주는 게 가장 안전하고요. 하다못해 요 자리에서 놀아주는 게 맞습니다. 여기까지 내려오는 부분은 사실은 썩 좋은 그림은 아니고요. 다만 오늘 지금 4% 정도 하락을 했는데 시장이 오늘 많이 내렸잖아요. 시장이 많이 내렸기 때문에 시장의 하락에 따른 하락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놓고 봤었을 때 오늘 분봉 수급상에서의 흐름을 보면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았거든요. 괜찮았습니다. 뭐 아주 좋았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괜찮았어요. 이 정도면. 보통 에이치엘비 형님들이 털어먹는 약간은 그래도 우리도 운영자금이 필요해 하고 털어먹는 그런 상황 정도의 상황도 아니었어요. 오늘은요. 그런 정도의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필요나 그런 부분은 없는데 자리가 지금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이게 요 위에서 하다못해 87,000원 위에서 놀아주거나 아니면 91,000원 위에서 놀아주는 이 자리가 지금은 가장 필요한 구간이다. 오늘 요렇게 내렸기 때문에 내일 지금 요 지금 추세 연장선 있잖아요. 추세 지지선의 이 연장선, 요 연장선을 찍고 반등을 해주기를 일단 기대를 해야 합니다. 이거 만약에 내주게 된다라고 하면 또 이 자리 또 봐야 될 수 있죠. 봐야 될 수 있고, 전체적으로 현재 에이치엘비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을 보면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드렸던 회사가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어떤 재료가 있는데 그 재료와 관련해서 회사에서 제대로 일을 하고 있느냐 없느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러 차례. 그 차원에서 놓고 보면 지금 회사 측에서 가고 있는 길은 뭐 나름대로 열심히 가야 할 길을 가고 있습니다. 단지 그 가야 할 길을 가는 가운데 일정상의 문제로 지금 더 가기가 좀 쉽지 않은 구간에 있는 건 사실이기 때문에 요 구간은 일단은 버티는 상황으로 넘어가야 되고, 이거 나오면서 그나마 한숨을 좀 돌릴 수 있을 거라고 봤는데 역시나 지금 다시 조금 또 내려온 상태이긴 해요. 내일 일단 요 자리 지키는지 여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요 자리가 지켜지면서 위로 올려서 그나마 87,000원 위로 올려주는 그림이 나와준다라고 한다면 조금 더 기대를 좀 가지고 요 자리까지 욕심을 좀 내보는 상황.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요 정도 지켜내는 상황에서 여기서 기간 조정을 해주는 요런 정도의 상황을 일단 기대를 해보는 정도. 차트상으로 보면 그렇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8월 말 중순, 중하순으로 넘어가는 시점이기 때문에 아직은 기간이 좀 남았단 말이죠. 아직은 조금 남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버텨주는 구간으로 가야 한다.
주봉상으로도 아직은 괜찮죠. 아직은 이거 아래꼬리 달고 양봉으로 띄워주면 제일 좋겠고, 만약에 아래꼬리를 조금 달더라도 양봉을 못 만들어주게 되면 일단 당분간 요 근처에서 기간 조정을 할 가능성, 요 부분이 지금 주봉상으로도 일단은 보이는 정도의 흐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월봉상으로 음봉 만들면 안 됩니다. 이제는 음봉 만들면 안 되겠고요. 월봉상으로 봤을 때 전체적으로 뭐 요 정도 같으면 나쁘진 않고, 나중에 윗꼬리만 조금 더 잡아주면 더 좋겠습니다. 일단은 뭐 그런 정도고, 특별하게 더 말씀드릴 부분은 지금은 없습니다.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마치겠습니다.